너무 참신한 소재, 참신한 소재에 압박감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아폴론 유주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대학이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서 경영 경제편을 어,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일 편에서 보고 온 거 복습 한번 해볼까요? 전체 추상적인 주제 하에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동기와 가정과 결론을 통해서 자기만의 결론을 내주는 것. 이것이 대학이 원하는 생기부의 색깔입니다. 사실은 저희 같은 그 강사들이 보면 딱 주제만 봐도 얘 깊이를 알 수 있습니다. 동기만 봐도 얘가 진짜 스스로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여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을 명확하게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한번 응용을 경영경제에서 해보겠습니다. 합리적 선택이다 라고 하는 추상적인 주제 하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누군가를 돕는 이 선택이 과연 합리적인가 라고 하는 것에 의문을 두고 만약에 그것을 주제화한다면 대학은 굉장히 좋아하겠죠. 왜냐? 그 안에는 비용과 편익이다 라고 하는 분석도 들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비자 행동론까지 결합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기도 굉장히 명확하잖아요. 두 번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는 너무 참신한 소재, 참신한 소재에 압박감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대학의 기출문제를 보면 예를 들면 정보의 비대칭성, 자연환경에 대한 개발과 보전이다 라고 하는 굉장히 식상한 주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주제 하에 너만의 생각을 어떻게 풀어냈니가 좋죠. 그럼 일 회차에 어떤 주제와 연결하고 싶으신가요? 자연환경에 대한 개발과 보전 딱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생태주의와 사회적 소외의 관계를 이 자연환경에 대한 개발과 보전과 연결시킨다라고 한다면 와, 대학의 입장에서 요놈 봐라, 어떻게 사고를 이렇게 확장했지? 라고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비교 우위와 사회복지. 저는 이 주제가 너무 흥미롭고 재밌었거든요. 비교 우위는 자유주의 하에서 결국 나한테 이로운 것을 선택해서 생산해내는 겁니다. 따라서 자유주의적인 사상이죠. 복지는 어떤가요? 정부의 개입이 들어가서 자유를 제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교 우위와 사회복지가 결합된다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까요? 트럼프 정부는 지금 보호무역 정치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유주의의 대명사인 미국이 대체 왜? 라고 출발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비교의 정책 때문에 국가 간의 불평등이 심화되고 국내 안으로 들어가면 반도체 생산하는 회사는 부를 창출하고 그 이외의 회사들은 어떤가요? 부의 창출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이때 누가 나서야 된다? 정부가 나서서 복지정책을 해야 된다라는 논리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색깔의 어휘를 결합해서 오, 얘가 이런 생각을 했네? 호기심 있게 생기부를 볼 수 있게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학생들은 사실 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문제 아시죠? 저출산, 고령화, 그 다음에 장애인 쓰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거를 감싸 안을 수 있는 주제를 생각하시고 들어가는 건 전혀 상관없는데 주제에 대한 생각 없이 들어가면 사건의 나열, 현상의 나열에 불과합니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고전적인 것 중에 하나는 정부 실패와 시장 실패이죠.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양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에서 정부의 개입은 어떻게 보는지, 서양의 노직의 입장에서 정부의 개입은 어떻게 보는지, 그러면 동서양을 한번 해볼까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에서 시장 실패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공자나 맹자의 입장에서 시장 실패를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이렇게 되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십일 세기 지금 이 자리의 현안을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없죠. 이걸 굉장히 좋아하는 학교가 사실은 고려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볼까요? 요즘에 재산세, 부동산세 이런 것들을 가-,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타당한가를 아까 우리 사회편에서 보고 왔는데 요번엔 전혀 다르게 창조적 파괴와 법이다라고 하는 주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창조적 파괴는 그렇죠. 경영 경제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고 가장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창조적 파괴를 법이다라고 하는 보수적인 입장에서 막아버리면 경영경제가 숨통이 막힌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창조적 파괴를 오히려 법이 제한하지 않으면 이 안에서 다시 소외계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 관점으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경영경제다라고 했을 때는 보수적인 법보다는 창조적 파괴가 필요한 이유를 조금 더 들어와서 사례를 들어서 그래야 우리 사회가 함께 갈 수 있다라고 입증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판단입니다. 그리고 경영경제 학생들, 기업의 비리나 기업의 어떤 행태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접근하거든요. 경영 교수님들 정말 싫어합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그렇죠? 교수님들이 배출한 기업가들을 대놓고 욕하는 거거든요. 문제가 있어서 욕하는 건 상관없지만 무조건적으로 기업을 비판하는 것은 경영인의 입장에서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거 하나의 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효율성의 추구다라고 했을 때, 추상적인 효율성의 추구다라고 했을 때 생산성과 효율성을 비교해 보는 것도 좋고요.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그럼 효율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생산뿐만 아니라, 즉 노동뿐만 아니라 여가가 필요한데 이 여가를 어떻게 보장하면 창조적 파괴가 가능할까라고 해서 두 주제를 연결해도 좋고요. 여가를 통해서 창조적 파괴를 하는 이 노동자들 또는 이 사람들에게 부의 재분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법의 측면으로 가도 되고요. 따라서 어떤 하나의 사안을 여러 관점으로 보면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으로 연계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렇게 오늘 대학에 좋아하는 경영, 경제 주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지 마시고요. 삼 편에서 이공이오 합격한 학생들의 생기부의 공통점까지 클릭해서 함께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아폴론 교육의 유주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